그러면 끝났어요. 자, 간접 의문이라고 쓰지 말고 다시 한번 지문 속에 이렇게 의문사가 눈에 보이면, 의문사가 보이면 반드시 뒤에 어떤 어순이 나와야 될까요? 주어 동사의 어순. Do you understand? 어순. 동사부터 나오면 어떻게 된다? 틀린다. 이렇게 하면 탁탁 답이에요. 됐어요? 시간 싸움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많은 시간을 놓고 실력을 키우기는 쉬워요. 그런데 정해진 시간 내에 어떤 특정 그 레벨에 닿기는 보통 문제가 아니죠. 근데 레벨에 닿아도 그 다음 단계가 또 있어요. 빨리 해야 돼요. 20분 만에 못 풀어요, 여러분. 30분 쉽지 않을걸요. 만약에 마킹까지 다 하면 35분은 걸릴걸요. 근데 35분 만에 풀면 그 시험 합격합니다. 근데 50분 걸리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 안 읽어져서 씨발 그러잖아요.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딱 하면 딱 안 나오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잘 배우세요. 알겠죠? 여러분만 문제가 아니죠. 내가 저기 제우스 에듀 사이트를 열었더니 뭐 80년생, 뭐 77년생, 뭐 54년생도 있더라. 와, 대박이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다 몰려들더라고, 내 사이트에. 그러니까 영어에 대한 갈증이 그렇게 심하죠. 우리 그 박문각 박용 회장님 알아? 그저께 만났거든? 만나서 이제 밥을 먹는데, 뭔가를 이렇게 적어야 될 게 있었어요. 근데 요런 조그만 천으로 된 가방을 항상 들고 다녀요. 근데 언뜻 이렇게 보면 그냥 저기 경로당에 있는 주머니에 한 2,000원밖에 없는 할아버지 같아요. <laughs> 근데 가까이 이렇게 보면 할아버지 같이 안 보이잖아요. 눈빛도 그렇고 움직임도 그렇고 절대 그렇지 않죠. 근데 그 가방에서 뭘 꺼내는데 그게 뭘 꺼내냐면 그 영어 구문책을 꺼내더라고요. 공부하고 있더라고요. 와, I respect. 계속 그 말이 나오더라고요. 그러고 뭐 하는지 아세요? 서울대 물리 문제 풀어요. 왜 푸세요? 하니까 심심해서 푼대요. 짜증이 나더라고요. <laughs> 뭐 할 말이 없잖아요. 그렇게 살아요. 그래도 잘 안 돼요, 영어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좀 못한다 해서 너무 좌절할 거 하나 없어요. 여러분 탓도 있지만 이 교육 전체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내가 제우스 에듀를 전체 무료로 풀었어요. 왜 풀었나 하면 대한민국 영어 교육 이거 갈아엎어버리려고. 알겠죠? 그럼 하면 수백억 손해보겠지? 뭐?
조금 잠이 안 오죠. <laughs> 그래서 자꾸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근데 자꾸 나요, 생각이. <laughs> 그렇게 해서 다 갈아엎어버리려고요. 이 교육이 너무 이건 내가 한 번은 해야 되겠다고 결심을 쭉 했는데 더 늦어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또 다른 회사와 계약하면 뭐 5년 계약하자, 뭐 10년 계약하자 할 건데 그러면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 사이트 하나 만드는데 <laughs> 여러분 쉬울 것 같아요. 건물 하나 짓는 것만큼의 비용이 들어요. 그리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또 들어가요. 엄청나게 많아요. 홈쇼핑하고는 달라요. 홈쇼핑은 말 그대로 홈쇼핑이에요. 이거는 교육 사이트는 엄청나게 많은 공이 들어가요. 뭐 벌었으니까 이제는 쓸 때가 됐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바뀌고 있어요. 여러분도 잘 배우세요. 그리고 이거 하면서 어려운 사람들은 그 고시 한 걸음이라고 있거든요. 박문각의 고시 한 걸음. 내가 무슨 강의 홍보하고 있는 줄 아세요, 지금? 고시 한 걸음. 그거 보면 여기 있는 거 다 있어요. 거의 다. 그럼 그거 보고 이렇게 따라오시면 돼요. 알겠죠? 어려우면 자, 2번 계속 가겠습니다.